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몸인 교회, 예수님의 몸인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인도양의 외딴 섬에 도도라는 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도도라는 새가 생긴 것이 너무 못생겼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새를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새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 도도새가 그만 멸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그 섬에서 자라고 있던 갈바리아라는 나무가 있었는데요. 그 갈바리아 나무가 더 이상 번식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갈바리아 나무는 이 씨가, 이 껍질이 매우 두텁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이 땅에 심어지면 예, 어, 싹이 잘 안 트고요. 이것을 이 도도새가 먹어서 이것이 도도새 소화기관을 통해서 이제 배설물로 나와야지 껍질이 얇아져서 그때 땅에 심어지면 싹이 잘 나는 것입니다. 근데 도도새가 멸종해버리니까 이 도도새의 소화기를 통해서 이제 갈바리아 나무 씨가 배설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싹이 잘 안 터서 이 나무가 번식을 하지 못하게 된 것이죠. 이렇듯 모든 것에는 나름대로의 존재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야말로 더 그렇죠. 이 세상에 불필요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은 다 소중한 사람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세상 모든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두가 다 존귀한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처럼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의 소중함을 생각하지 못하는 건 서로가 서로를 가까이 하지 않고 점점 멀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사람들 사이에서 자꾸만 분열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사랑으로 하나 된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에 대해서 살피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교회의 하나된 모습의 중요성을 살피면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교회는 무엇일까요? 교회 처음 다니기 시작한 사람은 교회를 건물이나 기관으로 이해를 하게 됩니다. 교회 다니실까? 아, 교회 한번 같이 가보시겠어요? 이렇게 교회 가시겠습니까? 이렇게 묻기 때문에 교회 건물을 생각하면서 교회가 교회 건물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교회를 좀 오래 다니다 보면은 교회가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 교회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인 것입니다. 교회는 교회 건물이 아니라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그래서 한자어 뜻풀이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교회라는 어, 단어의 한자어가 가르칠 교자에 모일 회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인 것이죠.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 한자어 풀이만 봐도 교회가 건물이 아니라 교회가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어, 질문을 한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이제 교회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인지 이제 잘 이해를 하셨는지, 잘 이해를 하고 계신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이 사랑뜰교회 예배당에 나와서 우리 사랑뜰교회 성도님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랑뜰교회 성도님들의 모임은 교회입니까? 교회가 아닙니까? 너무 어려운 질문을 <laughs> 드렸나요? 이게 사랑뜰교회에 나와서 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사랑뜰교회 성도님들의 모임, 교회입니까? 교회가 아닙니까? 교회죠. 예, 예, 정확히 대답해 주셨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그 교회를, 그, 어, 교회에서 예배를 이제 다 드리고, 요즘에 날씨도 따뜻한데 저기 가까운데 두물머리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사랑뜰교회 성도님들이 바람을 쐬러 두물머리에 갔다. 그러면 두물머리에 가서 모여있는 그 사랑뜰교회 성도님들은 교회입니까? 교회가 아닙니까? 교회죠. 예, 잘 이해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꼭 교회 예배당 안에 안 있더라도 그 교회 구성원들이 다른 장소에서 모여서도 그것이 교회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는 이와 같이 건물이 아니라 교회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교회에서 또 중요한 것을 한 가지 말씀하고 계신데요. 그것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는데요. 본문에서 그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몸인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몸이에요. 어, 그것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본문 이십 절부터 이제 봐야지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앞에는 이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자기 오른편에 앉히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 예수님, 예수님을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라고 이십이 절, 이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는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그리고 또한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의 몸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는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교회는 그의 몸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네. 하나님이 예수님을 만물의 교회의 머리로 삼으시고 또 교회는 그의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한 것 같이 교회가 바로 예수님의 몸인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니까 이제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모든 성도는 예수님이 머리이신 그 몸에 모든 성도가 이제 각 지체가 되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성도들은 교회의 몸이 되는데요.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교회의 몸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성도들이 각각 이 교회에서 무엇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몸에 각 지체가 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고 성도들은 예수님의 몸에 각 지체인 것입니다. 지체가 무엇입니까? 팔, 다리, 눈, 코 이런 게 지체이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교회의 모든 성도는 예수님의 몸에 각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성도들 중에 예수님의 몸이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님 몸의 각 지체이지만 그만큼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소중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몸으로서 너무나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목공소가 있었는데요. 이 목공소에 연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목공소의 연장들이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 먼저 어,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망치야, 너는 소리에서 시끄럽게 나가니까 없어져야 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망치가 그 말 듣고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기분 나빴습니다. 그리고 또 망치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떠나면 톱도 떠나야 한다. 톱은 이것저것을 사정없이 잘라내니까. 그러자 톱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떠나면 대패도 떠나야 한다. 대패는 항상 남의 깊은 속도 모르고 항상 남을 깎아내니까 말이야. 그러자 대패도 한마디를 했습니다. 내가 떠나면 자도 떠나야 된다. 자는 항상 자기만 옳다고 하면서 자기 중심으로 다른 것들을 걷어잡는다. 평가를 하니까 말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회의를 하는 도중에 누가 들어왔는데요? 목공소에 누가 들어왔을까? 나사렛 목수가 들어왔습니다. 나사렛 목수가 그 목공소에 들어오더니 강대상을 만든 것입니다. 나무로 된 강대상을. 그런데 강대상을 만드는데 나사렛 목수가 강대상을 만들 때 대패도 사용하고 망치도 사용하고 톱도 사용하고 자도 사용하고 어느 것 하나 사용하는 거 사용하지 않은 것 없이 모든 연장들을 다 사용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 안의 성도 중에서 소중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이 교회 모든 성도를 자기의 몸처럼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소중하지 않다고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교회 성도님들이 한 사람도 소중하지 않은 성도님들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서 모두가 예수님의 몸으로서 너무나 중요한 또 교회의 또 지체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교회는 또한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나누는 것은 무엇을 나누는 것입니까? 교회를 나누는 것은 예수님의 몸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교회를 나누는 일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절대로 분열이 일어나서는 안 돼요. 교회는 온전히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음.
조그만 연못에 예쁜 붕어 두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연못에 있는 붕어 두 마리가 서로 상대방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저 녀석만 없다면 내가 이 연못을 또 차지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붕어들이 크게 싸움을 벌였습니다. 며칠 후에 상처를 입은 붕어가 하얀 배를 드러내면서 죽어서 물 위에 뜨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보고서 이 상대편 붕어가 통쾌하게 생겼습니다. 야, 이제 이 연못은 내가 주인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그 붕어가 죽은 이후로 그 붕어가 독을 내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못은 이 죽은 붕어가 내뿜는 독으로 점점 오염돼 가기 시작했습니다. 죽은 붕어의 몸이 썩으면서 이 연못의 물도 썩게 되었습니다. 그 남아있던 그 붕어가 썩은 물을 계속 먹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남아있던 붕어도 죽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연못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고 썩은 물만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교회도 이렇게 서로 싸우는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분열이 일어나거나 교회에서 싸움이 일어나면 모두가 죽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분열을 일으키는 일은 예수님의 몸을 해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모든 성도들이 서로가 서로를 용서하며 사랑하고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솝우화에 세 마리 소와 사자라는 이야기 있습니다. 세 마리 소가 있었는데요. 검은 소, 붉은 소, 그리고 얼룩소였습니다. 그런데 이 검은 소, 붉은 소, 얼룩소는 셋이 항상 함께 다녔습니다. 그래서 사자가 이 소들을 잡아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 소들을 잡아먹으려고 이 소들에게 덤비면 이 세 마리 소가 항상 힘을 합쳐서 대항해 왔기 때문에 이 소들을 잡아먹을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풀밭에 얼룩소가 따로 떨어져 있었는데요. 사자가 그 얼룩소에게 살금살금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은근한 목소리로 얘기했습니다. 예, 얼룩소야, 저기 저 붉은 소 있잖아. 너희 세 마리 소 중에서 자기가 힘이 제일 세다는데 그 말이 사실이니? 얼룩소가 이 말을 듣고 기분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자가 이어서 저쪽에 이제 어, 붉은 소와 검은 소가 있는 곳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그 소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들아, 저기 얼룩소 있잖아. 너희 세 마리 소 중에서 자기가 힘이 가장 세다는데 그 말이 정말이니? 너희가 다른 짐승들한테 지지 않은 것도 다 자기 때문이래. 그 말이 사실이니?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붉은 소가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건방진 소리라고 생각하면서 이 얼룩소에게 싸우기 위해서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얼룩소가 기분이 좋았을까 안 좋았을까? 얼룩소도 기분 나쁜 얘기를 들은 상태로 기분이 나빴어요. 뭐 안 그래도 기분 나쁜데 붉은 소가 다가오니까 싸움을 시작했는데 어찌나 둘이 치열하게 싸움을 했던지 검은 소가 말려도 싸움이 그치지 않고 뿔이 다 빠지도록 두 소가 심하게 싸웠습니다. 그 후로는 이 세 마리 소가 같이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세 마리 모두 사자에게 잡아먹혔습니다. 마귀 사탄도 이렇게 교회를 넘어뜨리면서 교회를 분열시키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교회에서 서로 비방하고 또 교회에서 서로 미워하게 만들면서 교회를 분열시킵니다. 그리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에서 서로 비방하고 서로 싸우게 만드는 것, 마귀가 조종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마귀에게 절대로 넘어가서는 안 되고 교회가 온전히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라는 것을 기억해서 교회가 하나 되기를 위해서 온 성도가 함께 힘쓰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교회가 예수님의 몸인 것을 기억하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교회 안의 성도가 모두 예수님의 몸으로서 소중한 존재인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또한 교회에서 분열을 일으키는 것은 예수님의 몸을 나누는 것임을 기억하고 교회가 하나 되기에 힘쓰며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교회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기에 힘쓰며 나아가는 모두가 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을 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